낙폭 과대돼 있던 제약 바이오들에 대해서 코스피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나노엔텍입니다. 신풍제약입니다. 경보제약. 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2일 알파프로입니다. 네, 오늘 제약 바이오들, 낙폭이 컸던 제약 바이오들, 그리고 일부 낙폭 과대 종목들, 특히 반도체 관련주들의 변동성이 조금 커지고 있습니다. 자, 시장은 이처럼 변동성이 되게 커지고 있지만 과연 여러분들의 어떤 잔고는 어떨까요? 지금 시장은 코스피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과연 그러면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 방향성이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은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물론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의 어떤 치열한 매매 공방, 특히 최근에 개인들의 매매가 굉장히 강해지면서 아무래도 증시 주변의 대기 자금들이 여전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낙폭이 나왔을 때 바로 반등이 나오는 이런 양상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조금 살펴보고 그동안 이제 낙폭 과대돼 있던 제약 바이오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살펴볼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 나노엔텍은 최근에 보시면은 뭐 외국인들 수급은 크게 나온 부분이 없습니다. 다만 최근에 실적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 실적은 9월까지는 지금 보시면은 의료 장비지만 9월까지는 그래도 한 18억 정도 전년 실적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최근에 주가의 조정이 나왔지만 오늘 거래를 수반하면서 상승폭을 좀 키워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제죠.
8,360원 저가를 형성을 하고 오늘 거래가 어느 정도 수반되면서 최근에 이제 거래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실으면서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해서 일목균형표 상단을 돌파할 것인지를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고요. 우선적으로는 오늘 약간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나노엔텍이 혈액제제 분석을 통한 대용량 백혈구 계수 시스템에 대해서 미국 FDA 승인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어떤 기대감, 이러한 기대감이 조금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부분 지금 보시면은 2021년부터 미국 FDA 승인 이후에 미국 적십자와 혈액원의 이제 독점 2012년부터 공급을 해왔는데요. 자, 2020년 회사의 매출 31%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이 더 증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대 양봉을 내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단계적으로 실적이 개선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좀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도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는 일단 9,000원 선, 9,000원 선을 잡아드리고 그 다음이 이제 한 8,500원 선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 한 9,000원 선 위에서 계속 횡보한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은 올해 핫한 종목이었죠. 물론 작년부터 조금 핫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물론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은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상증자 부분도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잠깐 한번 보시면은 유상증자는 아직 없었네요. 다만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무래도 지금 상태에서는 13만원선 지지가 1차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2차적으로는 한 10만원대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해 보입니다. 다만 이 저점, 오늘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서 다시 이 변동성들을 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데요. 특히 여기서 만약에 오늘 고점을 다시 돌파한다 그러면은 21만 4천원, 20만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상승이 나오는지를 잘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종목은 아무래도 치료제 관련돼서 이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약 바이오들의 특징이 바로 낙폭과대돼 있는 종목의 어떤 변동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종목 경보제약. 경보제약은 최근에 보시면은 신풍제약이랑 차트 모양이 조금 비슷합니다. 그렇죠? 이전에 여기 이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그죠? 저점 형성한 이후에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면서 거래량을 조금 수반했고요. 오늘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오늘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아무래도 1차적인 지지선은 13,000원 선, 2차적인 지지선은 11,500원 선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회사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렘데시빌보다 600배 정도 강한 나파모스타트 개발이 양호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기대감 때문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지만 아무래도 수급적인 부분, 특히 이 거래량 부분을 확인하면서 대응해 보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만약에 이 종목을 공략하신다 그러시면 지금 상태에서 추격 매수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접근이 좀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리고 눌림목 지지 이후에 분할 매수 전략이 좀 리스크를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대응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그 알파프로 홈페이지는 alphapro.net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저희 알파프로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저희 블로그와 유튜브 바로 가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뭐 저의 시황부터 해서 다양한 블로그들이 유튜브 방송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내용들은 여기 알파프로 1대1 상담 알파프로 센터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바로 시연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여기 투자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데일리 이슈를 들어가 보시면, 그쵸? 네. 방송했던 내용과 여기에 숨겨진 종목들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나왔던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시간을 두고 잘 체크해 보신다 그러시면 아무래도 좋은 성과를 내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처럼 저희 알파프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에서는 지금 변동성이 심하고 섹터와 종목별 순환매가 빨라지기 때문에 개인 혼자서 대응하시기보다는 저희 알파프로 자동매매 프로그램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희 좋은 프로그램의 효과를 보시면서 리스크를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후장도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세가 코스닥까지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